조조군은 식량이 바닥나 절망에 빠진다. 바로 그때 옛 친구이자 원소의 책사였던 허유가 찾아왔다. 허유는 원소의 70만 대군 식량이 오소에 있으며 방비가 허술하다는 치명적인 약점을 폭로했다. 허유는 정예군을 변장시켜 오소에 불을 지르면 원소군이 자멸할 것이라는 기습작전을 제안한다. 조조는 승패를 걸고 오소로 진격한다. 밤사이 기습은 성공하여 오소는 순식간에 불길에 휩싸였다. 원소는 이 사실을 믿지 않고 역정보에 속아 핵심 장수인 장합과 고람에게 죄를 덮어씌웠다. 원소에게 버림받았다고 느낀 장합과 고람은 결국 조조에게 투항하고 조조는 이들을 한 식구처럼 맞이하여 원소군의 붕괴를 가속화한다. 한편 대패한 원소는 과거 자신의 출병을 반대했던 충신, 전풍마저 의심하여 결국 비극적인 죽음을 맞게 된다. 조조는 관도대전의 압도적인 승리로 북방의 패권을 확립하고 원소의 폭정을 끝낸 영웅으로 백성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으며 새로운 시대를 연다. 이 승리로 조조는 천하통일의 기틀을 마련한다.